안녕하세요. 사랑하는 부산진구 주민 여러분, 부산진구의 자부심 기호 일 번 김영춘입니다. 올해 십오 일에 투표장에 꼭 나오셔서 우리 정부가 코로나십구와 경제위기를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를 모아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. 저 김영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. 부산을 동북아시아의 싱가포르로 만드는 것입니다. 팔백만 명 부울경을 하나의 경제 공동체로 묶어서 메가시티를 건설해서 동북아시아 칠 대 경제권으로 진입시키는 것입니다. 부울경 대동맥 광역교통망을 통해 부산, 울산, 경남을 한 시간 생활권으로 만들고 지하철 초옵션, 당감 신도시의 건설, 케이티엑스 부전역을 통해서 우리 부산진구를 부산 전체에 활력을 불어넣는 심장부로 만들겠습니다. 강력한 지방분권 체제와 대통령 사 년 중임제를 담은 투포인트 개헌을 추진해서 대한민국 균형발전과 책임정치를 구현하겠습니다. 대한민국이 국민소득 사만 불 이상의 선진국가로 나아갈 수 있는 동력을 꼭 만들겠습니다. 저는 대한민국이 이 코로나 위기를 극복하고 우리 사회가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는 길을 반드시 열겠습니다. 부산의 큰 정치인이 되어서 새로운 미래를 향해서 여러분과 함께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. 부산진구의 자부심 기호 일 번 김영춘에게 힘을 모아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